농마트.
영상 시작 전 농마트티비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이벤트로는 생선아미노 십 리터 원 플러스 원 이벤트입니다. 생선과 유용 미생물을 발효시켜 만든 아미노산제로 많은 관심으로 인해 현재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아 이벤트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은 상태로 아직 종료되지 않았으니 서둘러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규산이 함유되어 있는 작물생리 활성제 보난자 일 리터와 수정률 증진, 광합성 능력 향상, 동해와 냉해 예방 등이 가능하며 아미노산이 함유된 수정광 오백 밀리리터, 한방 추출물로 과실 비대를 증진시켜주는 비대 팔팔팔 일 리터, 한방 추출물, 아미노산, 효소 함유로 작물생육과 생리활성제 신세계 오백 밀리리터, 천연 친환경 이온화 칼슘 에코시 에이 백오십 그램, 수용성 정제 유황 및 은이온을 함유한 백분말, 흑곰팡이, 화상병, 흑별병 등의 세균에 특화되어 있는 제오원소 삼 종 살균제 오백 밀리리터, 규산과 황해 함유로 작물 영양 공급과 병해충 관리가 한 번에 가능한 그린팩 일 리터, 당도와 비대 증진 효과를 가진 바이오 글루코 일 리터, 총 아홉 가지 제품을 원 플러스 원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천연 미네랄 제제인 전착 침투제인 나노매트는 열 개를 구매하시면 열 개를 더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며 네이버에 농마트티비를 검색 또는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농마트 사이트에 접속 후 이벤트라고 검색하시면 더 쉽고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농마트티비의 이벤트 꼭 놓치지 마세요. 곧 입고되는 이탈리아의 제품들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질산칼슘은 작물의 생육과 품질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핵심 영양제입니다. 칼슘과 질소를 함께 공급하여 줄기와 잎을 튼튼하게 만들고 생리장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질산칼슘 비료의 특징과 활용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질산칼슘은 작물의 튼튼한 생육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비료 중 하나입니다. 칼슘은 식물의 세포벽을 강화하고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며 질소는 생육 촉진과 잎의 성장에 핵심적으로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질산칼슘 비료는 이 두 가지 성분을 한 번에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병의 예방과 생육 촉진 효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비료입니다. 많은 농가에서 칼슘 결핍을 경험하게 되는 기본적인 이유는 토양 속 칼슘의 이동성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칼슘은 뿌리에서 흡수되어 물관을 통해 위쪽으로 이동하지만 일단 잎이나 줄기가 이용하고 남은 뒤에는 다른 부위로 다시 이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한번 부족해지면 회복이 매우 더디며 정상적인 생육과 품질 형성에 큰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칼슘 결핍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과채류에서는 배꼽 썩음병이 발생하며 토마토, 고추, 가지, 수박, 멜론, 오이 등에서 과끝이 검게 무르고 부패합니다. 엽채류에서는 잎끝이 고사하며 잎이 젖은 종이처럼 축 늘어지며 끝부분부터 마르고 과수에서는 저장성 저하가 나타나며 부피는 커 보이지만 조직이 약해 후숙 중 갈변이나 물렁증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칼슘 결핍은 단순한 외형 문제가 아니라 수량과 상품성 전체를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칼슘 관리가 곧 생산성 관리의 핵심이 됩니다. 이러한 칼슘 결핍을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염화칼슘을 사용할 수 있지만 질산칼슘 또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질산칼슘은 고정되기 쉬운 토양 칼슘과 달리 높은 용해도를 가지고 있어 작물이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됩니다. 또한 질산태 질소를 함께 공급하기 때문에 뿌리의 흡수력을 높이고 칼슘 이동을 촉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암모늄태 질소를 과다하게 사용할 경우 토양이 산성화되면서 칼슘의 흡수가 더욱 어려워지지만 질산태 질소는 토양 환경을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영양을 유지하기 위해 질산칼슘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질소를 거의 필요로 하지 않는 생육 후기나 토양 내 질소가 많은 경우에는 질산칼슘 사용보다는 칼슘만 단독적으로 엽면 시비하여 칼슘 결핍을 완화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하기 좋은 칼슘 단독제로는 농마트티비의 킬레이트 칼슘제 위드칼을 추천드립니다. 질산칼슘 비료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토양 시비, 관주 시비, 그리고 엽면 시비 방식이 있습니다. 토양 시비는 기비 또는 추비 형태로 활용할 수 있으며 뿌리 발달과 초기 생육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관주 시비는 수경재배 및 시설재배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으로 뿌리 가까이 필요한 영양소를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엽면 시비는 칼슘의 이동성이 낮다는 단점을 극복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생장점이나 어린잎, 과실 표면에 직접 공급하여 즉각적인 보충이 가능하며 생리장애를 빠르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산칼슘은 작물이 질소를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생육 초기에 많이 사용됩니다. 생육 초기에 튼튼하게 자라 품질이 좋아지고 병해충에 대해서도 강한 저항력을 갖게 됩니다. 사수와 십수 차이. 질산칼슘 비료에서 사수염과 십수염이 따로 있습니다. 이는 화학식에서 구분이 되는데 비교를 해보면 에이치 투 오가 각각 사와 십입니다. 바로 수염의 수는 물수자의 수로 물의 화학적 결합수에 따라 사수염과 십수염으로 구분됩니다. 이로 인해 십수염은 사수염보다 더 높은 질소 함량을 가지며 암모늄태 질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구조적 차이도 있습니다. 질산칼슘 비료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인산과 혼용하면 침전물이 생겨 흡수 효과가 감소할 수 있으므로 단독 또는 별도 용해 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칼슘과 인산이 섞이면 불용화되어 침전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고온기 엽면 시비는 약해 위험이 있으므로 이른 아침이나 해가 진 후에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엽면 시비하는 물의 온도를 작물 온도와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합니다. 셋째, 질산칼슘은 물에 매우 잘 녹는 수용성 비료이지만 농도가 너무 높으면 작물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작물에 따라 적정 농도가 다르며 정확한 농도 관리와 시기 조절이 품질 향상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질산칼슘 비료는 보통 오백에서 천 배로 사용합니다. 또한 질산칼슘 비료를 과하게 사용할 경우 질소 과잉 증상이 나타나는데 잎이 비정상적으로 검푸르게 되고 잎이 뒤틀리며 세 가지의 신장이 과도하게 촉진되어 웃자라게 되고 꽃의 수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웃자란 작물은 병해충에 더 취약해지고 수분 스트레스에 약해지고 질소 과잉으로 인한 칼슘, 칼륨, 마그네슘 등 다른 영양소의 흡수가 저해되어 영양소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적정량을 시비해야 합니다. 질산칼슘 비료는 농마트티비에서 최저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질산칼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질산칼슘은 칼슘과 질산태 질소를 동시에 공급하여 생육 촉진과 생리장애 예방에 효과적인 비료입니다. 질산칼슘의 질산태 질소는 작물의 양분 흡수 효율과 수분 이동을 촉진하여 생육 속도를 높이고 안정적인 생육을 유도합니다. 혼용주의와 적정 농도 관리가 핵심이며 과다 시비는 웃자람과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므로 생육 단계에 맞춰 사용해야 합니다. 저희 농마트티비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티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티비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